자, 근데 여기서 또 오해를 할 수 있는 요소가 뭐냐면 골반의 움직임은 백스윙 때 필요한, 그러니까 뭔가 능동적인 움직임은 사실상은 여기까지. 그 다음부터는 오른 어깨 위로 뒤로 빠지면 오른 어깨 움직임에 의해서 하체가 끌려가야지. 계속 하체가 먼저 리드를 하면 꼬임이 상당히 약해질 수도 있죠. 이 동작을 clearing right hip이에요. 그래서 제 나름대로 백스윙의 순서를 이렇게 정해봤어요. 패닝과 픽업을 좀 붙여서 생각을 한번 해보면, 자, 첫 번째가 뭐냐면 clearing right hip이에요. Clearing right hip에 의한 takeaway가 돼야 된대. 이게 이해가 되시려면 스윙의 시작이 어디라고 생각을 해야 되냐면 임팩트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상체를 숙이고 오른쪽이 높아지면 뒤로 빠지죠. 왼쪽이 임팩트 순간 얘가 가장 길어야 돼요. 그러면 왼쪽이 높아지면 어떻게 되냐면 사실상 왼쪽이 뒤로 빠지는 게 제일 자연스러운 거예요. 스파인 앵글을 유지하려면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골반의 움직임은 어떻게 보면 타겟하고 평행이 아니고 타겟보다는 살짝 열려있는 상태죠. 근데 우리가 이제 스윙할 때 임팩트 픽스가 뭐냐면 완벽하게 임팩트 상태가 아니고 작은 임팩트라고 생각을 하면 어깨 정렬은 최대한 타겟 라인의 평행을 유지를 하지만 골반만 이렇게 살짝 틀어지는 거예요. 얘는 어깨 라인에 비해서 10도나 20도가 열려 있죠. 그럼 이 상태에서 이 골반이 타겟 라인하고 평행을 찾을 때 어깨가 자연스럽게 이 골반 움직임에 의해서 따라오면 어떻게 될까요? 오른 어깨가 이렇게 놓고 얘는 스퀘어? 그렇죠. 얘가 이렇게 하면 오른 어깨 위로 뒤로 빠지는 게 사실상 수월해질 수도 있어요. 자, 근데 여기서 또 오해를 할 수 있는 요소가 뭐냐면 골반의 움직임은 백스윙 때 필요한, 그러니까 뭔가 능동적인 움직임은 사실상은 여기까지. 그 다음부터는 오른 어깨 위로 뒤로 빠지면 오른 어깨 움직임에 의해서 하체가 끌려가야지. 계속 하체가 먼저 리드를 하면 꼬임이 상당히 약해질 수도 있죠. 이 동작을 clearing right hip이에요. 왜냐하면 골반을 이렇게 놓고 제가 이렇게 틀어놨어요. 그럼 오른 힙을 비켜준다고 해서 clearing right hip이거든요. 이게 사실상 이렇게 되면 오른 어깨 위로 뒤로 빠지죠. 오른팔이 어떻게 되냐면 오른 어깨에서 수직인 위치가 돼요. 그럼 이 클럽 샤프트는 자동으로 놓고 takeaway 위치까지 자동으로 갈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우리가 클럽별로 패닝 모션이 되면 평행이 되고 그 다음부터 픽업이 되면 라인을 지키는 게 유리하겠죠. 이렇게 라인만 지키면 다시 앞쪽 라인을 지키면서 반대쪽 오른팔이 지면하고 평행이 될 때 다시 그립의 끝이 바닥에 있는 플레인 라인을 가리키면 사실상은 비교적 정확한 스윙이 가능하죠. 그러니까 백스윙을 해서 그립 끝이 왼팔이 평행일 때 요 끝이 바닥에 있는 플레인 라인을 가리켰어요. 그리고 어떻게 해서든지 오른팔이 다시 평행이었을 때 다시 얘가 라인을 지켰어요. 그럼 얘를 이렇게 연결을 한번 해볼게요. 그럼 얘가 뭘까요? 플레인 면이에요, 얘가. 그러면 여기 맞고 여기 맞으면 이 밑에가 틀릴 수 있는 확률이 비교적 적다는 거예요.
스윙어랑 hitter랑은 또 이 움직임이 틀려요. hitter는 어떻게 되냐면 여기서 임팩트 픽스를 만들고 손은 그대로 유지를 하고 얘만 제자리를 찾아가요. 그럼 하체 입장에서 뭐냐면 백스윙을 끝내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오른팔도 바로 픽업만 하면 백스윙이 상당히 조금 간결해질 수도 있죠. 스윙어 같은 경우는 원심력을 써서 오른팔이 수동적이기 때문에 픽스를 하고 이 움직임이 어느 정도 계속 좀 이렇게 같이 움직이는 느낌을 좀 받으면 좋지만 웨지 클럽이나 이런 거를 봤을 때는 여기서 끝나는 거죠. 스윙어는 파워의 원천이 원심력이잖아요. 원심력, 구심력이죠. 그럼 우리가 다운스윙 때 원심력, 구심력만 쓰는 게 아니고 사실상은 백스윙 때도 어느 정도 반대적인 원심력, 구심력을 써줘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얘가 clearing right를 할 때 어차피 얘가 이렇게 끌려가서 얘는 가는 거니까 얘가 계속 이어받아서 계속 움직이는 느낌이고, hitter 같은 경우는 손을 그냥 임팩트 픽스에 놓고 얘를 이렇게 딱 틀죠. 그럼 하체는 벌써 백스윙이 끝난 거예요. 패닝 모션도 제 개인적인 느낌으로는 뭐냐면 패닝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사실상은. 여기서 이렇게 픽업을 할 수는 없죠. 얘가 접히려면 어디까지 와줘야 되냐면 여기까지 가야 돼요. 그게 뭐냐면 이렇게 놓고 자연스럽게 바로 픽업을 하면 어떻게 되냐면 위치를 찾아오고 픽업이 돼요. 그럼 하체가 쓰여지는 건 뭐냐면 백스윙 때는 clearing right를 하고 픽업을 해서 다운스윙에서만 하체가 좀 쓰여지면 정확성은 상당히 좋아질 수도 있다는 거죠.
치기 전에 왼쪽으로 한번 이렇게 열어놓고 이렇게 시작.
그게 임팩트 픽스예요. 그게 이제 포워드 프레스라고도 표현을 하죠.
그러니까 약간
처음에 이렇게 반동을 주는 거예요. 뭔가 이렇게 클럽이 움직이는 모멘텀을 만드는 거거든요. 왜냐면 골프에서 가장 어려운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시작을 못 하잖아요. 대부분. 어드레스 때 이게 정지된 동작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 시작 동작에 뭔가 모멘텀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맷 월프 같은 경우는 과장되게 내가 리허설을 하는 거죠. 임팩트 순간은 이렇게 들어올 거라는 거를 리허설을 하고, 그러니까 스윙이 이렇게 업라이트에 가는 거죠. 업라이트에 갔다가 플랫하게. 그리고 클럽의 디자인을 보시면 웨지는 자연스럽게 살짝은 앞으로 기울어져 있지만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물론 임팩트 순간은 어느 정도 이렇게 웨지에 비해서는 좀 적지만 앞으로 기울어지지만 얘는 사실상 그냥 가만히 내버려 두면 이 기울어진 양이 적거든요. 근데 우리가 어드레스를 이렇게 해서 물론 스윙어도 여기서 시작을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제일 자연스러운 건 뭐냐면 이렇게 놓고 clearing right hip을 했을 때 이 양손목이 어떻게 바뀌어야 되냐면 얘가 bent, 오른손목이 플랫으로 바뀌어야 돼요. 자, 그러면 이렇게 되면은 플랫한 왼손목이 깨진 걸까요? 아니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clearing right에서 손의 위치가 이렇게 가운데로 왔을 때 바뀌더라도 바닥의 라인을 지키기 위해서 이렇게 하면 다시 찾아온 거잖아요. 플랫한 왼손목이. 그래서 요 magic of right forearm하고 붙여서 생각해야 될 게 뭐냐면 플라잉 웨지 개념하고도 붙여서 생각을 하셔야 돼요. 엘보 액션이 뭐냐면 여기서 팔꿈치가 픽업이 엘보 액션이에요. 이렇게 팔꿈치를 접고 요 피는 게 결국 왼손목 코킹도 만들어주고 왼팔도 끌어올리는 게, 근데 이걸 사실상 이두를 써서 하는 건 아닐 수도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저번 시간에 공부했던 익스텐션 액션으로 따지면 팔뚝의 연장선을 이렇게 놓고 얘를 당겨 놓고 이 팽팽함을 유지하려면 어떻게 돼요? 오른 어깨 위로 뒤로 빠져야 되겠죠.
그럼 자연스럽게 fanning 모션이 자연스럽게 나올 수 있어요. 그럼 골프 스윙의 핵심은 제가 볼 때 백스윙의 핵심은 어디냐면 사실상은 오른 어깨예요. 오른 어깨가 우리가 이렇게 플레인 앵글을 이렇게 유지를 했잖아요. 이렇게 오른 어깨가 이 라인을 따라서 이렇게 갔다가 올라갔다가 다시 다운스윙 때 이 라인을 따라서 이렇게 내려오면 비교적 우리가 라인을 지키는 것도 훨씬 더 잘 될 수도 있고 몸의 움직임도 자연스러울 수도 있다는 거죠.
엘보 액션이 1번하고 같은 내용이.
그렇죠. 모든 걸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1번을 만들면 2번 accumulator도 자연스럽게 만들고. 근데 우리가 이거를 accumulator 정말 질문 잘 하셨는데, 자, fanning 모션은 accumulator 몇 번하고 연관이 있을까요? 1번이 복습 차원에서 보면 오른쪽 팔꿈치가 이렇게 접혔다가 펴지는 게 1번, 2번이 뭐냐면 왼손목 코킹이 오른쪽 팔꿈치에서 접혔다가 이렇게 펴질 때 나오는 것도 3번. 이거잖아요. fanning. 회전이잖아요. 그럼 fanning이 어떻게 보면 accumulator 3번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픽업이 accumulator로 따지면 1번과 2번을 만드는 걸 수도 있죠. 그래서 드라이버 같은 경우에는 accumulator 3번의 양이 많죠. 웨지는 적어요.